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이번 한 주간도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고린도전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16장까지 있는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살펴보고, 이 당시에 고린도 교회 안에 많은 어려움과 갈등과 성도들 간에 이런 분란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분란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주길 원하시는지를 살펴보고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라는 지역을 우리가 먼저 한번 살펴보면 지금의 그리스라는 지역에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거의 지구의 반대편 쪽에 있는데 오른쪽에는 아테네가 있습니다. 그 그리스 아테네 바로 왼쪽 편에 이 고린도라는 지역이 있고 그 지중해 가운데 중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고린도 지역은 무역이 굉장히 발달했던 지역입니다. 세계 3대 운하 중에 하나인 고린도 운하가 지금 있는 곳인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저 육지였던 저 땅을 물이 지나갈 수 있도록 사람이 손으로 팠다는 거예요. 위성 사진으로 보면 여러분 자세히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육지를 완전히 그냥 땅을 갈라버린 거죠. 그래서 저 사이로 저렇게 배가 지나가게 만들었습니다. 사람이 손으로 파다 보니까 그 간격이 좁아요. 그래서 이제 바람이 많이 불거나 하면 조금 위험하다고 합니다. 만약에 저 고린도 운하가 없다면 수백 킬로를 이렇게 배를 타고 돌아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반대로 저 고린도 운하 하나로 인해서 지중해 거의 무역의 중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적지에 가보면 엄청난 신전들이 있습니다. 아폴론 신전이라든지 아크로폴리스라는 엄청난 그 산 위에 있는 도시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아프로디테라는 신전들. 지금의 대한민국처럼 굉장히 부유하고 잘 살았던 지역입니다. 이런 고린도에 사도 바울이 1년 6개월 정도를 머물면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는 저 교회는 사도 바울의 기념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웬만한 지역에서는 이렇게 오래 잘 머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주님 곧 오신다 했기 때문에 한 3주 정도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고 나면 또 다른 지역으로 가서 거기서 또 복음을 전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전도 여행을 다니던 분인데, 고린도라는 지역에서는 1년 6개월 동안 거기서 이제 일도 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clears throat> 사도 바울 개척 초기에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이적들, 신비한 은사들이 나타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부흥을 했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의 담임 목사님을 세워놓지 못하고 급한 마음에 에베소 지역으로 가서 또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이제 그렇게 이제 공석으로 목사님이 안 계시는 상황이 한참 진행되다가 아볼로라는 목사님이 새로 이제 담임 목사로 왔습니다. 여러분, 시골 교회를 어릴 때 다니셨던 분들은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지금처럼 목사들이 있는 시대가 아니라 시골 교회는 보통 전도사님이 이렇게 교회를 담임을 하셨죠. 이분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주중에는 사택에 없고 대부분 주일만 오셨던, 제가 살았던 거제도에서는 뭐 목사님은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였으니까요. 근데 이제 이분들이 공부 때문에 서울로 가게 되면 항상 이제 떠나시더라고요. 근데 그 전도사님이 떠나면요, 하나님도 같이 떠나버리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서운하기도 하고 허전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아마 저 고린도 교회도 그랬을 겁니다. 사도 바울이 떠나고 나서 함께 동역했던 사람들이 많이 떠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 교회 안에 이런저런 갈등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참 다행스럽게 아볼로라는 목사님이 오셨는데요. 이야, 얼마나 인물도 좋고 훤칠한지. 사도 바울은 키가 작고 머리가 대머리에 코는 매부리코에 이 다리는 안짱다리에 이분이 심각한 질병이 있어서 간질을 했습니다. 설교하다가 거품을 물고 막 불불불 떨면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이 아볼로 목사님이 새로 왔는데, 이야, 대구중앙교회 윤진실 목사처럼 키도 크고 머리숱도 많고 막 얼굴도 막 빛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학문이 많은 분이었거든요. 이분이 그 수수학을 배워가지고 웅변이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설교하니까 막 젊은 성도들이 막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좋아가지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처음 초기에 사도 바울을 따랐던 그 첫사랑을 잊지 못하는 그 사도 바울을 따랐던 분들이 대부분 교회 안에 이 은사와 능력들이 많았어요. 방언하는 은사, 예언하는 은사, 구제하는 은사. 근데 새로 오신 목사님이 학문은 많은데 이분이 은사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방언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교회 안에 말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새로 오신 목사님이 공부는 많이 했는데 막 은사도 없고 막 기도도 안 하신다. 아유, 저래가 무슨 목회를 하겠는가? 교회 안에 막 이런 말 저런 말들이 나타나는데, 아이고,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남아선호 사상 때문에 남자가 최고입니다. 그죠? 근데 이 고린도 지역은 반대예요. 여자가 최고예요. 딸을 낳아야 인정을 받는 시대였습니다. 신도 남신보다는 여신이 각광을 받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한 애기 엄마가 아들을 연달아 세 번은 낳아버리면 위로할 말을 찾지 못했다라고 하죠. 딸을 낳아야 최고였습니다. 교회 안에 여성들의 그 입김과 파워가 대단한 지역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막 은사가 없는 아볼로 목사님이 앞에 나서 설교를 하니까 막 방언의 은사가 있는 권사님이 앞에 나서 막 따따따따따 하니까 막 교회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견디지 못해서 아볼로 목사님이 결국 목회를 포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도 바울이 있는 에베소 지역으로 가서 이 속에 있던 하소연들을 전부 다 하게 되죠. 에베소에서 사역하고 있었던 사도 바울에게 이런 이 고린도 교회의 안타까운 문제들이 들려오기 시작하는데, 야, 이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 글로의 지편을 통해서 이 편지를 통해서 들려오기도 하고, 아볼로 목사님이 자기를 찾아와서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린도 교회의 그 여자 집사님 세 분이, 목사님, 아볼로 목사님 그래도 다시 오셔야죠. 찾으러 왔어요. 에베소까지. 다시 갑시다. 성도들이 기다립니다. 나 안 간다. 나 못 간다. 이러면서. 그래서 찾아온 사람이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 이런 집사님들이 찾아와가지고 아볼로 목사님을 모시러 가려는데 안 가는 거예요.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스트레스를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처럼 머리가 이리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편지를 4편을 씁니다. 4편. 첫 번째 편지는 소실이 됐어요. 두 번째 편지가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 전서고, 세 번째 편지가 고린도 후서 10장부터 13장까지 후반부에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편지가 고린도 후서 1장부터 9장까지 네 편의 편지를 쓰고 또 세 번을 방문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 두 번째 갔을 때는요, 쫓겨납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가 개척한 교회인데 성도들이 문을 딱 걸어 잠그고, 목사님 가세요. 뭐 우리 교회 이제 신경 쓰지 마세요. 쫓아내버립니다. 이런 기가 막힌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저렇게 머리가 다 벗겨졌어요. 편지를 쓰는 거예요. 교회의 문제를 들어보니까 한 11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 문제 하나하나마다 어떻게 해결할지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써서 이 고린도 전서를 써서 보내는 겁니다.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간단하게 살펴보면 1장부터 이 4장 사이에 나오는 첫 번째 문제가 제일 큰 문제였는데 파벌이 생겨요. 파벌. 고린도서 1장 11절에서 12절 말씀해 보니까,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러니까 이 첫사랑을 잊어버리지 못한, 그러니까 교회를 처음 세울 때 그 좋아했던 목사님이 딴 데로 가버리고 나니까 새로운 목사님이 와도 잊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그 바울파들이 있었고, 새로운 목사님이 너무 좋아서 또 이 아볼로파가 생겼고, 바울이든 아볼로든 그게 누구냐? 예수님의 직계 제자는 최고는 베드로다 하면서 게바파가 생기고, 다 필요 없다 나는 예수파다 하면서 그리스도파가 생겨. 이 네 파가 서로 반목하고 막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쪽 파는 이쪽 파와 싸우고 이쪽 파는 이쪽 파와 싸우고 막 엉망이 돼가는 게 교회 안에. 여러분, 교회 안에 싸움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이 마귀가요 계속 올라탑니다. 그래서 이 교회 안에 분란과 분쟁이 일어날 때는 마귀 미워서라도 입을 딱 닫아야 됩니다. 입을 딱 닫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 문제 하나가 생긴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문제가 생기죠. 5장에 보니까 어떤 폐륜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교회 안에 음란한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5장 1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사도 바울이 이 소식을 듣고 막 뒤로 넘어지려고 합니다. 아니, 이방인들 중에서도 세상 사람들도 이런 짓은 하지 않는다. 어떻게? 그러니까 한 남자가 첩을 취해 살았는데 이 아버지가 죽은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이 그 첩을 데리고 사는 거예요. 자기 엄마를 데리고 산 거예요. 이런 기가 막힌, 당장 내쫓아라, 당장. 이런 놈들을 교회에 남겨둔단 말이냐. 막 교회 헌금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교회 못 쫓아내고 그냥 있었던 것 같아요. 심각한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문제, 성도 사이의 재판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교회 안에 일어난 문제를 세상 법정 앞에 가져가는 거예요. 네가 잘못했니? 내가 잘못했니? 사도 바울이 차라리 손해보고 말아라, 그냥. 교회 안에 이걸 해결할 사람이 없어서 이것을 세상 법정으로 가져가느냐 하면서 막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전서를 읽다 보면요, 굉장히 사도 바울이 마음이 많이 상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문제, 이 성도 사이의 결혼 문제 때문에 또 시끄러운 거예요. 사도 바울이 결혼하지 말라 했지 않느냐? 뭐 결혼이 그렇게 중요하냐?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했던 것은 이제 곧 주님 오실 거기 때문에 그냥 혼자 사시는 과부 되신 분들은 그냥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한 건데 이걸 또 곡해해가지고 막 교회 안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가진 힘이라는 것은 그 교회의 규모나 성도의 출석수나 헌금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의 힘은 거룩함에 있죠. 그 거룩함. 이 거룩함은 뭐냐면 정직한 거예요. 정결하게 사는 거예요. 이게 교회의 힘이죠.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서 하나님의 이름이 칭찬을 받도록 살아야 되는 거죠. 고린도 교회가 이걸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을 먹는 문제 때문에 교회 안이 굉장히 시끄러워졌습니다. 이게 고린도전서 8장 1절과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서두에 제가 보여드렸던 사진에 보시면 바로 앞에 있는 저 기둥들은 그 아폴론이라는 신전입니다. 저기에는 남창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기서 이제 그런 성적인 행위가 행해졌고, 저 뒤에 보면 산이 보이죠. 산. 이게 고린도 산인데 저기에는 엄청난 아크로폴리스라는, 좀 가까이 가보시면 저런 이런 엄청난 도시가 있었습니다. 아크로폴리스라는 저 안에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남신은요 저 밑에 바닥에 있고 여신은 저 산 꼭대기에 최고 좋은 자리에 신전이 있었던 거예요. 저기에 이제 바쳐진, 신전에 바쳐진 창녀들이 많을 때는 1000명 가까이 됐다고 하죠. 그러니까 온 세계에서 제사를 하러 오는데 저 신전에 와서 양고기, 소고기를 바친 후에 그 신전에 바쳐진 창녀들과 음행을 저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그 신전 안에 고기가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고기가 어디로 나오게 되냐면 시장으로 나오는 거예요. 저 유적지에 가보시면 이렇게 이제 공중 목욕탕이라든지 엄청난 그 상업 행위가 행해졌던 그 유적지 터들이 남아 있습니다. 저기로 이제 고기들이 이제 다시 넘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시장에서 가서 고기를 사 먹는데 그 고기의 99%가 전부 다 신전에 바쳐졌다가 나온 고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밥을 먹는 걸 보고 성도들이 상처를 받아가지고 아이고 저 예수 믿는 사람이 저 제사밥을 먹어도 되나? 이 문제 때문에 갈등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딱 한마디로 결론을 지어내리죠. 그 고기에 아프로디테 침이 튀긴 것도 아니고 아폴론의 그 침이 튀긴 것도 아닌데 먹어도 된다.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그것 가지고 가타부타 하지 말라고 그러죠. 음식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 신이 준 거 아니다. 먹어도 된다. 하지만 너희들 중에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그 제사밥을 먹는 거 보고 상처받으면 안 되니까 그럴 때는 좀 조심해라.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여섯 번째 문제가 사도 바울의 마음을 굉장히 많이 힘들게 했습니다. 사도권의 문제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직계 제자는 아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이 사도 바울은 자기가 예수님의 바로 예수님을 직접 말씀을 배웠거나 예수님에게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직계 제자가 아닌데 왜 지가 나서서 사도라 하느냐? 자칭 사도다. 자칭 사도 저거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얼마나 수고를 했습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어린 아이처럼 양육해서 양육자가 되어서 그렇게 교회를 세워놨는데 그들이 하는 이야기가 당신은 목사가 아니니까 지금까지 했던 설교는 아무것도 아니요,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화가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1절에 보면 내가 자유인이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따지고 있죠, 그죠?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그러니까 너희가 곧 내가 사도임을 증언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가 세웠잖아, 고린도 교회. 사도 바울이 원래 이런 자랑 잘 안 하거든요. 얼마나 화가 났으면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마음을 많이 힘들게 했던 교회였죠. 그리고 일곱 번째, 여인들의 머리에 쓰는 수건 문제. 교회 안에 이 집사님, 여집사님, 권사님들이 막 입김이 세고 막 은사파, 신령파, 바울파, 막 이 예언파들이 여기저기서 막 소리를 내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딱 한마디 하죠. 여자들은 교회에서 잠잠하라. 종용하고 겸손하라. 딱 일침을 가하죠. 여덟 번째, 예배가 마치고 나면 성찬식을 하든지 또 간단한 애찬을 했습니다. 식사를 했죠. 그러면 그 애찬의 음식들이 어디서 오냐면 각자가 가지고 오는 거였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많이 가지고 오는데 돈이 없는 사람은 못 가져오거나 조금밖에 못 가져와요. 예배 마치고 나서 그걸 같이 나눠 먹어야 되는데 미안한 마음에 그냥 집에 가버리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이. 그리고 많이 가져온 사람은 많이 가져왔다고 막 내가 낸데 하면서 막 자랑을 하고 하니까 교회가 어지러운 겁니다. 그리고 성찬식을 하면서 지금 우리 대구중앙교회처럼 포도주를 똑같이 나눠주는 게 아니라 떠먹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일찍 먹는 사람이 포도주를 많이 먹어가지고 술이 취해가지고 하면서 막 한잔하자 이러면서 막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 뒤에서 성찬식을 해야 되는 사람은 먹을 게 없어가지고 먹지도 못하고, 야, 이런 문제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여러 가지 은사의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 모든 교회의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했고, 그 예언파들, 은사파들, 그 신유의 은사를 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일침을 가하고 있죠. 방언? 너 방언이라고 말했느냐? 오늘 함께 읽은 13장 1절에 보니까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뭐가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개가리가 된다고요? 사랑 없으면 너 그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 그리고 뭐 예언?
네가 앞날을 내다보고 예언하는 은사가 있을지라도 너 사랑 없으면 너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그 선교, 구제하는 은사들, 이런 은사들이 있어 순교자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뭐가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 고린도전서를 쓰면서 자기가 원했던 그 핵심이 뭐냐면 이 고린도 교회가 회복되기를 원했는데 무엇으로 회복되기를 원했냐면 하나님의 이 사랑으로 다시금 회복되기를 원했던 거죠. 여러분, 사랑은 땡땡땡땡이다. 무슨 말이 들어갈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이 있습니까? 사랑은 좋아하는 것이다. 사랑은 아름다움이다. 사랑은 행복이다. 우리가 사랑을 생각할 때 이 세상적인 정의의 사랑을 많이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은 전혀 다른 곳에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사랑인데, 이 사랑은 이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생각하는 사랑과는 차원이 다른, 전혀 다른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은 뭐냐면 4절에 나옵니다. 오래 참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뭐라고요? 한번 따라해 주시면, 사랑은 오래 참음이다. 이게 성경적인 사랑의 의미입니다. 성경적인 사랑의 의미. 여러분, 우리가 오래 참게 되면 사람이 성품이 온유해집니다. 급한 사람들이 보면 막 참지 못하죠. 그러나 오래 참으면 온유한 성품을 가지게 돼요. 오래 참게 되면 시기하지 않습니다. 오래 참는 자가 자기를 자랑하거나 막 나서서 내가 은사가 있다고 그렇게 막 성도들 앞에 교만 떨지 않습니다. 오래 참으면요, 교만하지 않습니다. 목사님이 조금 부족해도, 설교가 조금 모자라도 그런 것 가지고 여기저기서 소리를 내고 가타부타 하지 않습니다. 오래 참으면 무례하게 행하지 않습니다. 오래 참으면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덕을 끼치게 되죠. 이 방언파, 신령파, 예언파들이 내가 교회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우리 목사님 일하면 안 돼. 기도 좀 더 해야 돼. 그런 사람들과 아까 친하게 지내지 마세요. 여러분 주변에 있다면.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오래 참으면 성내지 않습니다. 오래 참으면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죠. 그래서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인데, 오래 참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모든 것을 참게 되고 모든 것을 믿게 되고 모든 것을 바라게 되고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고린도 교회가 1년 6개월 만에 바울이 하나님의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시면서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서 급하게 성장한 교회입니다. 그렇게 어떤 신령한 은사와 능력들이 나타나면서 급하게 성장한 교회다 보니까 말씀의 기초가 없는 거예요. 성도들 간의 교제와 사랑과 아름다운 이런 교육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은사 있는 사람이 칭찬을 받고 능력 있는 사람이 막 존경을 받고 돈이 많은 사람이 막 존경을 받는 안타까운 모습을 고린도 교회가 보여주고 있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오래 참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너의 죄를 오래 참으셨다. 그가 그 사랑을 참으셔서 너희를 용서하셨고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오래 참고 온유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교회를 위하여 덕을 세우며 그렇게 회복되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기록했던 것이죠. 사랑을 통해 고린도 교회가 회복되어지길 바랬던 바울의 메시지가 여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10번째는 부활에 대한 오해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철학이 발달했죠. 탈레스로부터 한 700년 동안 이 철학이 굉장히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그리스 아테네 지역이. 왜 철학이 발달하게 되냐면 죽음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이 내린 죽음에 대한 결론이 뭐냐면 우리의 육체는 더러운 것이고 우리의 영은 깨끗한 것인데 살아있는 동안은 이 더러운 육체 속에 깨끗한 영이 갇혀있는 감옥이라는 거예요. 죽으면 모든 것을 자유할 수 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철학이 내린 결론이었죠. 근데 사도 바울이 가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도 우리의 영혼도 함께 죽어 주님 오실 그날에 우리가 함께 몸이 부활하게 된다 라는 복음을 전하니까 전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부활이 일어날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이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의 이게 이 세례를 받아놓으니까 이 부활에 대한 것을 전혀 믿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까지는 믿습니다.
여러분, 지나가는 사람들 붙들고 물어보세요. 예수님이 살아계신 실존 인물인 거 믿습니까? 그럼요. 공자, 맹자, 석가모니처럼 예수님이라는 세계 3대 성인으로 실존했던 인물이죠. 근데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다시 몸이 부활하여 살아나셨습니다 라고 말하면 콧방귀를 끼죠. 그건 믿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클라이막스는 뭐냐면 이 바로 부활신앙이에요. 부활신앙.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언제나 빈 무덤과 빈 십자가를 믿는 거죠. 혹시 여러분 집에 십자가 형상이 있는데 아직도 예수님이 그 못 박혀 있어가지고 아직도 빼주지 않고 이러고 있으면요, 그거 빨리 집에 가서 처분하셔야 됩니다. 아직도 그 못 박힌 예수님 피가 뚝뚝뚝 흐르는 걸 보면서 아이고 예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 그런 건요, 이건 신앙이 아닙니다. 제대로 된 신앙이. 우리는 언제나 빈 십자가와 빈 무덤을 믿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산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부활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질병이 오고 암이 오고 우울증이 오고 고난이 오고 죽고 싶은 마음이 들어도요, 괜찮아요. 잠시 왔다 가는 우리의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이죠. 천국에 우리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죽어도 다시 사는 인생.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 거다. 너 걱정하지 마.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면 질병이나 고난이나 가난은 이거는 우리를 넘어뜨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의 죽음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그 길을 넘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늘 두려워합니다. 걱정하고 고민하고. 여러분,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11번째, 헌금에 대한 문제로 또 교회 안에 많은 분란이 있었는데요. 이런 문제들로 인하여서 이 고린도 교회 안에 모든 이런 문제들을 사도 바울이 하나하나 해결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썼던 것이죠. 이제 제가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한 가지 문제만 일어나도 교회가 시끄럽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런 11가지 문제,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면서 사도 바울이 개척했던 이 아름다운 교회가 많은 고초와 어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보면요, 지금의 우리 조국 교회를 보는 것 같습니다. 2000년 전 사도 바울이 이 디지털 카메라를 가지고 한국 교회를 탁 찍어서 지금의 우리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분란과 파벌과 싸움이 없는 교회가 없는 것 같아요. 교회 안에 음란한 문제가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 안의 문제를 세상 법정 앞에 가져가는 이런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집니다. 우상 앞에 무릎 꿇고 목사들의 이 사도권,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교회 안에 이런 소리 저런 소리들이 그냥 끊임없이 일어나는, 은사가 없는 목회자, 은사가 없는 사역자들을 무시하는 이런 시대.
이런 기가 막힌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고린도 전서를 기록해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의 모습을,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전서를 쓰면서 이것이 추워도 이게 성경이 될 것이라고는 상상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제가 사도 바울한테 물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서 막 편지를 막 썼는데, 아이고 목사님, 내가 이게 성경이 될 줄 알았다면 내가 좀 정성들여 쓸 걸, 내가 지금 봐도 민망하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성경으로 남겼냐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읽어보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 중에 하나가 내 모습이 아닌지, 나를 돌아볼 수 있으면 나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변화되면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고, 내가 변화되면 우리 교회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